됐고요. 이제 우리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온 게 280페이지예요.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제가 이거 회차 보니까요. 정말 미친 듯이 냈더라고요. 여기만. 자, 280페이지에 직접 노무원가 차이 분석. 회차 진짜 많아요. 적어주실게요, 여러분들. 85회 9. 그 다음에 88회 10. 그 다음에 90회 10. 92회 7. 그 다음에 94회 10. 95회 10. 101회 10. 다시 한번 85회 9, 88회 10, 90회 10, 92회 7, 94회 10, 95회 10, 101회 10. 그렇다고 아 그래 얘만 내는구나, 얘만 대비해야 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 <laughs> 조심. 자, 얘도 문제 좀 먼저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문제 좀. 자, 읽어보면, 자, 주식회사 지구는 표준원가 계산제도를 채택하고 있으며 제품 생산에 2시간의 직접 노동시간이 소요. 밑줄 좀. 제품 생산에 2시간의 직접 노동시간이 소요. 여러분들 재료는 우리가 투입한다라고 하지만 우리가 여기는 노무비 쪽이잖아요. 사람에 대한 노동비니까 여기에서의 투입은 우리가 뭐냐면은 시간이에요, 시간. 알죠? 투입하는 시간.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직접 노동시간이 소요되며 요게 SQ를 준 겁니다. SQ. 계속 밑줄. 시간당 표준 임률은 100원이다. 여기서 임률은 우리가 인건비 얘기합니다. 인건비. 그래서 시간당 100원의 인건비를 주는 표준을 세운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럼 거기 시간당 표준 임률 100원은 뭐라고 적으시면 될까요? 그렇죠. SP가 되겠죠, 여러분들. 표준 가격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표준 시간은 우리가 제품 한 개를 만드는데 우리가 표준을 2시간으로 설정을 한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볼게요. 두 번째 줄. 자, 당기 예상 생산량은 2000단위 필요 없죠, 여러분. 낚시. 이거 쓰면 비교 안 돼요. 자, 그리고 실제 생산량은 1900단위였으며 이에 3750시간이 소요됐대요. 밑줄 좀. 실제 생산량은 1900단위였고 이에 3750시간이 소요됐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3750시간을 1900개로 나누면 우리가 개당 몇 시간 실제 작업했는지 AQ가 나오겠죠? 이해되세요? 계산하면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요? 3750 나누기 1900. 실제 시험에서 떨어지게 줘요. 안 떨어지네. 한 1.97시간 나오네요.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는 이거 떨어지게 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3750시간을 1900개 만드는 데 썼으면, 예, 우리가 개를 나눠주면 3750시간 나누기 1900 하면 실제 한 개당 몇 시간 우리가 일을 했는지 나오겠죠? 그거고, 그 다음에 실제 발생한 직접 노무 원가는 39만 원이다. 밑줄. 실제 발생한 직접 노무 원가는 39만 원 밑줄 치시고. 그러면은 여러분 39만 원은 뭐냐면 AQ 곱하기 AP에다가 실제 생산한 1900 곱한 걸 다 준 거예요. 이해되세요? 실제 발생한 직접 노무 원가는 39만 원이잖아요. 우리가 네, 보시면 아까 여기 여러분들 여기 AQ 곱하기 AP는, 자 보세요. AQ 요게 제품 한 개당, 여기 SQ도 제품 한 개당 표준 수량 실제 수량이고 다 제품 한 개당이에요. 한 개당. 알죠? 그리고 AP도 제품 한 개당, 그 다음에 SP도 제품 한 개당 가격이에요. 알죠? 근데 우리가 여기에 실제 생산량 곱한 게 총 금액이 되는 거잖아요. 여기선 한 개당 금액이 아니잖아요. 보시면 실제 직접 쓴 노무비는 39만 원이니까 얘는 제품을 1900개 생산하는데 실제 39만 원 썼다 그 말이에요. 무슨 말 이해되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자, 이제 문제 읽어볼게요. 네 번째 줄. 자, 직접 노무 원가의 가격 차이. 얘는 또는 가격 차이 또는 임률 차이다라고 불러요. 시간당 얼마를 더 줬냐 덜 줬냐라고 해가지고 임금률. 그 다음에 능률 차이, 시간 차이를 구하세요. 마치 이거죠. 우리가 제품 한 개를 만드는데 시간을 더 썼냐 덜 썼냐 이렇게. 예. 자, 그럼 화면 보시죠. 자, 일단 표준 시간이 어떻게 돼요? 표준 시간. 제품 한 개 만드는데 표준으로 시간당 몇 시간 투입하면 괜찮다라고 설정해놨어요. 2시간. 그렇죠. 그게 SQ 자료요. 2시간. 자, 그 다음에 시간당 얼마의 인건비가 나가면 괜찮다라고 설정을 했어요. 100원. 그건 SP죠. 100원, 시간당 100원. 그리고 실제 1900개를 생산했죠. 요거 2000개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면 비교가 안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실제로 우리가 쓴 거는 여기 어디 갔냐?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자, 뭐냐면 우리가 1900개를 만드는데 3750시간을 실제로 우리가 일을 했죠. 그렇죠? 이걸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1900개. 그 다음에 우리가 한 개를 만드는데 아까 1.97시간 있잖아요. 대략 이 정도. 그렇죠? 이렇게 하면 실제로 1900개를 만드는데 3750시간을 작업을 했다라는 거 원샷으로 다 준 거예요. 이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 그리고 여러분 SP는 얼마예요? 아까 시간당 얼마? SP 100원, 그렇죠? 100원. 여기다 100원 곱하면 되잖아요. 100원. 시간당 100원. 맞죠? 비교하는 거 중간에. 예. AQ 곱하기 SP. 그 다음에 실제 얼마 썼대요? 1900개 생산하는데 실제 얼마 실제? 그렇죠? 거기 맨 세 번째 줄 39만 원. 맞죠? 이 39만 원을 굳이 쪼개자면 이렇게 쪼개지는 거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1900개를 생산했고 실제 시간당 1.97원? 이 정도? 그러면 우리가 39만 원을 3750시간으로 나누면 시간당 얼마 나가는지 나오겠죠? 맞죠? 안 떨어질 거예요. 시험에선 떨어지게 줘요, 무조건. 나누기 3750. 나오네? 그래서 나오죠? 104원 나오네, 104원. 저자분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좀 떨어지게 좀 주지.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간당 아이고 1.19시간 개당 시간당 얼마냐면 104원 썼죠? 이렇게. 그렇죠? 제품 한 개당 1.97시간을 실제로 우리가 소비를 했고 그 다음에 시간당 실제 104원을 준 거예요. 되셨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 중간에 분석하는 거 얼마예요? 그렇죠. 37만 5천 원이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는 가격 차이잖아요. 또는 임률 차이, 유리 분리.
그렇죠? 불리하죠, 여러분들. 왜냐면 항상 왼쪽으로 와서 실제가 더 많이 써, 실제. 더 많이 썼죠. 더 많이 썼으니까 불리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요건 야매고, 지금 분석한 것으로 보면 시간당 100원에 여러분들 우리가 인건비를 표준으로 삼았잖아요. 맞죠? 근데 실제로 시간당 104원이니까 시간당 4원을 더 줬죠. 표준으로 세운 것보다 더 주고 있잖아요. 이해되세요? 더 줬으니까 당연히 불리하죠, 여러분들. 회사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더 받았으니까 좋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가격 차이 또는 여기 임률 차이, 얘는 우리가 15,000원이 불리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표준 원가는 38만 원. 자, 얘는 우리가 수량 차이잖아요. 그렇죠? 수량 차이 또는 시간 차이 또는 능률 차이. 이렇게. 이건 유리 분리. 유리 분리. 그래서 유리. 왜요? 우리 제품 한 개를 만드는데 2시간 작업의 표준을 설정해 놨죠. 근데 제품 한 개 만드는데 1.97시간밖에 사용 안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0.03시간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작업을 한 거죠. 제품 한 개를 만드는데 표준으로 세웠던 2시간보다 0.03시간을 여러분 적게 쓰고도 우리가 한 개를 만들어냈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럼 제품 한 개를 만드는데 시간을 덜 썼다. 또는 능률적으로 한 거죠. 그래서 얘는 5,000원만큼 유리한 거예요. 이해되시면요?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는 겁니다. 어디냐면은 76페이지 기출문제 교재입니다. 기출문제 교재 76페이지 10번 좀 부탁드릴게요. 76페이지 10번.
어제 영상 꼭 보세요. 남은 2개. 그렇죠? 마지막 시간에 했던 게 표준원가였어요. 구하셨어요.
자, 여러분들 좀 보시죠. 자, 지금은 문제 읽어보시면 우리가 몇 개 생산했는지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안 줬다라는 건 뭐냐면 그냥 우리가 생산량은 무시하고 구하라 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자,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이제 AQ 곱하기 AP 이런 거 미리 적어 놓으세요. 노무비 쪽이니까. AQ 곱하기 SP. 그럼 여러분들 SP는 줬죠? SP 뭐예요? 시간당? 아니, SP 안 줬고, SP는 거기 줬죠? 시간당 5,000원. 맞죠? SP가 표준 임률이잖아요, 여러분. 임률 이쪽은. 그래서 SP는 우리가 시간당 5,000원. 되셨어요? 시간당 5,000원? 근데 우리가 AP는 줬어요, 안 줬어요? AP. 줬죠? AP 어디 있어요? 실제 임률. 시간당 6,000원. 했죠? 그래서 AP는 시간당 6,000원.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건 직접 작업 시간이잖아요. 그럼 직접 작업, 실제 직접 작업 시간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표준 이거 밑줄 안 쳐지네. 그럼 표준 직접 작업 시간이 2,000시간인 거죠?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몇 개를 생산했는지 몰라요. 몇 개를 생산했는지 모르는데 거기에다가 우리가 시간당 얼마에 여러분 우리 개당 표준을 세웠겠죠. 표준을 세웠는데 그게 2000시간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2000시간 이렇게 된 거고, 자, 그 다음에 능률 차이가 여기 100만원 유리다 라고 돼 있죠. 능률 차이가 100만원 유리하대요. 그럼 능률 차이는 요거잖아요. 능률. 요 두 개의 차이. 그죠? 아이고, 왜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우개. 에이, 참. 에이, 이거 안 되네. 예. 요게 100만 원이 유리하대요. 유리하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표준 원가는 계산하시면 1000만 원 나와요. 맞죠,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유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왼쪽으로 갈수록 적게 발생해야지. 왼쪽으로 실제니까. 맞죠? 그럼 여기가 얼마라는 거예요? 가운데가. 900이라는 거예요, 900. 이렇게도 줘요. 그럼 900만 원. 그럼 이 900만 원은 SP는 줬죠. 시간당 5,000원. 몇 개인지 안 줬으니까 우리가 900만 원을 5,000시간으로 나누면 실제 작업한 시간 나오겠죠. 몇 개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아마 1,800시간 나올 거예요. 그럼 AQ 곱하기 AP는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시험에서 뭘 물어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유리하다라는 게 어떻게 되는지도 분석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렇게? 그래서 1번이고, 그래서 얘는 아예 이렇게 유리분리, 그러니까 이렇게 유리분리를 주고 요런 애들 구하라고 주는 문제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다른 유형의 문제는 방금처럼 푼 거. 이게 유리한 차이냐, 불리한 차이냐. 그게 어디냐면은요, 89페이지. 자, 89페이지에 10번입니다.
자, 그럼 보시죠.
자, 여긴데요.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거 뽑으면 여기 직접 노무비가 400만 원이 발생했다라고 줬잖아요. 그럼 이거는 AQ 곱하기 AP의 실제 생산량 곱한 걸 다 준 거예요. 한꺼번에 원샷으로. AQ 곱하기 AP. 요게 우리가 제품 한 개당 표준 가격이잖아요. 제품 한 개당 표준 원가. 제품 한 개당 표준 원가인데 2,500개 생산한 걸 그냥 원샷으로 다 줘버린 거예요. 400만 원. 이렇게요. 알죠? 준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네요. 시간당 실제 임률이 1,000원이라고 줬죠. 그러면 얘를 분석하면 시간당 실제 임률이니까 1,000원? 맞죠? 근데 2,500개 생산했잖아요, 여러분들. 2,500개를 생산을 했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우리가 400만 원을 250만 원 나누면 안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지나? 400만 원을 250만 원으로 나누면 떨어지네요. 요게 한 개당 실제 1.6, 아이, 안 떨어지게. 한 개당 1.6시간을 작업을 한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굳이 이렇게 안 쓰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땐 이렇게 했죠. 왜냐면 뭘 물어볼지 모르니까. 이해 되시겠어요? 이렇게인데, 근데 지금 문제에서 SQ 곱하기 SP 줬죠? 아니, 둘 다 줬어요. SQ 곱하기 SP, SQ 개당 2시간. 맞죠? 그리고 실제 우리가 시간당 900원. 이렇게 표준 세워놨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2,500개를 생산했죠, 여러분들. 이렇게요. 맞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건 능률 차이니까 우리가 AQ 곱하기 AP는 솔직히 구할 필요는 있어야 되겠구나. <laughs> 자, 그럼 여기, 그럼 여기가 이제 AQ 곱하기 SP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가 SP는 시간당 900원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시간당 900원이고 얘는 2,500개 곱하기 개당 1.6 이렇게 좀 작아가지고 그러면 딱 봐도 유리하죠. 왜 유리하냐면 우리가 개당 2시간에 표준 세웠는데 개당 1.6시간만 하고 네, 한 개씩 만들어낸 거예요. 맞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얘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얘를 하면 0.4시간을 절약했죠? 절약했고 우리가 시간당 표준을 900원 세웠잖아요.
잘못됐나? 아, 맞다, 맞다. 이거 여기다 2,500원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거 봐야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얼마야? 90만 원? 그쵸? 90만 원만큼 유리한 차이 나올 거야, 아마. 딱 2번, 2번 이렇게. 되셨어요? 이거 나눠서 분석한 거고. 자, 됐어요. 좀 시간을 좀 많이 오버했네요. 15분 좀 쉴게요, 그러면. 자, 15분 쉬셨다가요.